다음 소식입니다. 카카오게임즈가 상장 첫날을 상한가로 마감하면서 단숨에 코스닥 시총 오 위로 올라섰습니다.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흐름 짚어봅니다. 오수영 기자.
네, 오수영입니다.
네, 오늘 카카오게임즈 거래가 뜨거웠다고요.
네, 개장과 동시에 공모가의 두 배로 시초가를 시작한 카카오게임즈는 상장 첫날인 오늘 가격 제한폭인 삼십 퍼센트까지 오른 육만 이천사백 원을 유지하다가 마감했습니다. 공모가인 이만 사천 원 대비 수익률은 백육십 퍼센트입니다. 오늘 오후 세 시 삼십 분 기준 거래량이 오십만 칠백사십사 주에 그쳐 내일까지는 상한가를 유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. 전체 칠천삼백이십만 사천칠백삼십일 주 중에서 상장 첫날인 오늘 유통 가능한 주식은 약 이십일 퍼센트인 천오백일만 주였습니다.
네, 앞서 공모주 청약 때 광풍이 불었었는데 결과적으로 오늘 얼마의 수익이 난 겁니까?
네, 지난 일 일부터 이 일까지 이틀 동안 청약 결과 경쟁률이 천오백이십오 대 일로 증거금 천팔백삼십만 원당 한 주를 배정받을 수 있었습니다. 증거금 일억 원을 넣었다면 다섯 주를 받을 수 있었는데 이 경우에 오늘 얻은 차익은 십구만 이천 원으로 증거금 일억 원 대비해서 수익률은 영 점 이 퍼센트 수준입니다.
네, 그렇군요. 자, 그런데 스톡옵션을 받은 이 카카오게임즈 직원들은 뭐 큰 평가 차익을 보게 됐다고요?
네, 카카오게임즈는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임직원 사백사십사 명에게 스톡옵션 사백팔십이만 이천백육십사 주를 부여했습니다. 이에 따라 임직원의 평가 차익은 모두 천오백사십삼억 원으로 늘었고 일 인당 삼억 사천칠백오십만 원 수준입니다. 우리 사주 주식으로는 모두 오백팔십사억 원의 평가 차익을 얻어 일 인당 평균 사천이백만 원 선입니다. 카카오게임즈 경영진들도 돈방석에 앉았습니다. 남궁훈 각자 대표가 보유한 이백사십일만 이천오백 주 평가액은 천오백오억 원으로 올랐고 자회사인 엑셀게임즈 송재경 대표의 오십육만 육천팔백이십사 주의 평가액도 삼백오십사억 원에 달합니다. SBSCNBC 오수영입니다.